하나님 아버지, 오늘 대한민국 장로연합회 구국기도 예배 자리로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주님을 향한 저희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이러한 역할을 한국교회가 진리와 지식으로 무장하여 막고 불의함에 맞서며 저항하며 무너진 자유민주를 회복하는 일에 사명을 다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일에 대한민국 장로연합회가 선봉에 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대한민국 장로연합회와 한국교회가 인간적인 생각과 계획 판단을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이 나라 장래를 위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역할을 통해서 혼란에서 질서를 회복하는 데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한국교회가 제자된 소명을 감당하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더욱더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하늘나라가 이루어나가는 지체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 기간 동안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은총을 생각하며 감사하고 기뻐하며 주님을 소망 가운데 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대장연 회원분 중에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복순 권사님, 김지옥 장로님 어머님과 권사님, 김종훈 장로님, 오보의 전도사님, 이인의 전도사님 따님 지은씨, 능력의 주님께서 이적과 기적을 통해 빠른 시일 내에 건강을 회복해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은 우리의 왕이라는 생각을 깨닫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 영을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